여기는 오버우어젤의 시내는 아니고 어, 오버우어젤의 모습이 지도를 보시면 길게 되어 있거든요. 거기서 시내랑 가까운 쪽에 weisskirchen이라는 동네 근처예요. 그래서 행정구역상에는 오버우어젤로 들어가지만 막상 이 구역별로 더 세세하게 나누면 슈티어슈타트 혹은 바이스키르헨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삭막해 보이는데 어, 이렇게 크고 작은 회사들이 모여 있어요. 시머밀렌백 여기에 슈퍼랑 어, 뭐 스코다, 시앗 자동차 대리점들이 모여있는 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아서 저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 뭐 자동차 정비소 마시아나, 여기는 그 블라인드 같은 거 제조 판매하는 데인 것 같아요. 진짜 개미새끼 한 마리도 안 보일 것 같죠? 이 거리가 차는 많이 다니는데 사람이 정말 없어요. 뭐 낮에 오든 밤에 오든 인적이 드물어서 자전거를 타거나 뭐 말 그대로 파워워킹 하기에 굉장히 적합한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쪽에 저 원래 삼십인데 지금 저 한 육십으로 달리는 것 같아요. 저 걸리면 다 딱지감이야. 계속 걸어 걸어 가고 있습니다. 이 맞은편에 보이는 이 집 모양, 어, 이거 스카이 캐슬에 나오는 그 피라미드가 생각나는데 저거 그 지붕 자재 모형이에요. 여기 지붕 자재를 만들고 시공하는 업체입니다. 자, 지금 뭐, 어, 가다 보니까 버스 정류장도 나오고요. 타박스뮬렌벡. 버스 한 대밖에 안 와요. 여기 삼십 분에 한 대 오는 것 같은데 뭐 마을버스 정류소라고 하면 되겠네요. 이 거리가 약간 반은 거주지고 반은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약간 그 공장을 필요로 하는 제조업 혹은 제조업과 연결된, 어, 판매상 이런 것들이 모여 있어요. 예를 들어 뭐 가구, 창문, 문, 혹은 아까 보셨던 지붕, 블라인드 이런 공장들과 판매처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중간중간 단독주택들이 꽤 많아서 드문드문 사람들이 어, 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이제 연립식으로 뭐 한, 한 여섯 가구 정도 살 것 같은데요. 한 여덟 가구? 여섯 가구 넘겠네요. 앞에만 여섯 가구네? 뒤편에 또 있을 테니까 뭐 한 열두 가구 정도 사는 그런 연립이 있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디에이치엘 많이 보셨던 거. 자, 여기 뒤편에 노란색 건물 창문 보이시죠? 여기 디에이치엘 그, 어, 트럭이 모이는 장, 집결소예요. 그래서 디에이치엘 트럭이, 어, 디에이치엘 사무실과 트럭 종점이 함께 있는 곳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맞은편에 비에스오, 독일어로 비에스오 Bau und Service Oberuersel인데요. 뭐, 뭐를 bauen, 빌딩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안에는 그 쓰레기 처리장이에요. 그래서 가구를 비롯해서 뭐 전자기기, 크고 작은 모든 쓰레기들을 다 버릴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수거를 해가기 때문에 주말만 되면 여기 차들이 줄 서요. 쓰레기 버리려고. 참, 물건을 사는 것도 일이지만 버리는 것도 좀 정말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잘 사는 것만큼 잘 버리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뭐 다 환경 오염을 비롯해서 그거 어떻게 주체할 수 없는 쓰레기가 되기 때문에 독일에서는 막 솔직히 우리나라보다는 분리수거를 좀 덜 하는 편인데, 어, 나름, 어, 분리수거라기보다는 그 쓰레기를 버릴 때 있어서는 좀 원칙을 지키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무데나 버리지 않고 좀 정해진 장소에 가지고 가서 버리는 문화는 잘 정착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앞에 커다란 원형, 원형 교차로가 보이고 그 멀리 걸어가면 집이 나오는데요. 이 교차로 바로 뒤편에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거기를 한번 들려볼게요. 꽤 많이 걸어왔습니다. 여기 맞은편에 Sportplatz라고 되어 있는 간판을 따라서 스포, sports place를 따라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벌써 왼쪽에 축구장 보이시죠? 근데 이 축구장은, 음, 주민들을 위해 공개된 공간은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뭐 테니스 클럽이라던가 어떤 Verein, 계속 어떤 클럽 이름이 써있는데 여기도 역시 그 오버우어젤 그 weisskirchen 동네 축구단들이 와서 연습하고 훈련하고 그런 곳이라서 그냥 동네 주민들이 막 들어가서 사용할 수는 없고요. 어, 이 뒤편에 농구장이 자그마하게 있는데 거기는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좀 더 들어오면 저기 멀리 농구대 보이시죠? 여기는 아무나 와서 원하는 대로 원하는 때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도 테니스 클럽 이름이 써 있어요. 테니스 클럽 weisskirchen 동네 이름이랑 같이 써 있고, Tennisanlage 테니스 코트는 요 뒤편에 있어가지고 이게 사실 가정집 지금 담장인데 이 가정집 뒤편으로 가야 테니스 코트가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 보진 않았습니다. 자, 여기 공간이 크지 않지만 운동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는 여기 가끔 와요. 농구장 주변에 주차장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이 주차장은 보통 이 맞은편에 또 축구장이 있어요. 축구 훈련을 받는 학생들의 그 부모님이나 혹은 뭐 잠깐 놀러 오는 사람들이나 차를 대고요. 아까 보셨던 비에스오 쓰레기 처리장 있죠. 거기, 어, 직원들의 전용 주차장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농구장을 벗어나서 다시 아까 가던 길을 걸으면 단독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음, 열 가구 미만의 그런 아파트도 있고 좀 이러저런 건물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 맞은편에 보시는 건물은 여섯 가구가 모여 사는 그런 낮은 연립주택이고요. 맞은편도 마찬가지이지만 이 반대편, 요쪽은 거의 개인 주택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는 이 동네가 또 좋은 점이 하나가 주차장이 필요가 없어요. 보통 프랑크푸르트 시내 같은 경우는 주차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자기 동네에 맞는 Parkschein 주차권을 사야 되는데요. 여기는 주차권이 필요가 없어서 그냥 자기 집 앞에 차를 대면 됩니다. 전혀 단속도 없고, 어, 불법도 아니고요. 그 점이 저는 이쪽으로 이사 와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 중 하나였어요. 자, 요 길 계속 삼십 킬로미터 per hour인데 지금 다들, 어, 과속하고 있죠. 여러분 독일 다니시다가 이렇게 왼쪽에 보이시는 표지판처럼 뭔가 빨강색 동그라미에 Anliegerfrei라고 되어 있는 거 보시면 이 빨강색 표시는 들어가지 말라는 거고요. Anlieger라고 하면 주민들, 사는 사람들 혹은 관계자는 제외라는 말입니다. 참고하세요. 동네가 조용하고 깔끔해요. 여기 왼쪽 편에 보이는 집은 이거 단독주택이에요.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한 열 가구 살 것 같은데 가족이 사는 것 같더라고요. 어, 보면은 지금 우편함도 하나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버우어젤과 weisskirchen 주변을 둘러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laughs> 어, 다 속속들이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보통 여기 이 동네는 사실 별다른 특별한 게 없어가지고 이 정도 보여드리면 음, 와서 찾으실 때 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혹시 오버우어젤이나 weisskirchen 주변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